istj,
뭐라고? 어, 뭐 이유가 있겠지. 물론 나는 잘 이해가 되진 않지만
intj,
근거가 뭔지 좀 궁금한데 먼저 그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근데 그게 합당하지 않으면 본인이 응당 좀 한 말과 행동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될 거야.
isfj,
아, 근데 그게 아, 물론 그렇게 생각할 수는 있는데요. 어, 그렇게 생각할 수가 없지. 아, 나 지금 어이가 없네. 아, 뭐야 도대체 이 상황.
infj,
아, 근데 그거는요. 아, 저는 좀 괜찮아요. 좀 부담스럽긴 한데 저 혼자 다 해야 되는 거죠? 아, 일단은 좀 한번 가늠을 해볼게요. 이게 혼자 다 할 수 있는 양인지 잘 모르겠는데, 예, 어, 얘는 양아치인가? 어, 양심 갖다 팔아버렸네, 진짜. 와, 어이가 없네. 와, 씨. 일단 한번 좀, 예, 생각 좀 해볼게요.
estj,
<laughs> 아, 이거는 책임 의식이 없는 거 아니야? 아, 누가 강제로 시켰어. 네가 스스로 하겠다고 한 거잖아. 아니, 나는 화난 거 아니야. 너 화 하나도 안 났어.
entj,
아, 네, 알겠습니다. 저 화난 거 아닌데요? 아, 그게, 그러니까 이제, 뭐, 제 잘못이잖아요. 제가 뭐, 실수한 거니까요. 말씀하신 대로 시정해가지고요. 예, 다시 결제 올려야죠, 뭐. 제 자신한테 좀 답답함을 느껴서 표정이 좀 그런 것 같은데 제가 예, 표정 관리 못한 거는 예, 죄송합니다.
isfp.
잠깐 전화 좀 하고 올게. 아, 씨. 아씨, 진짜. 아, 또라이 아니야, 또라이 진짜? 아, 진짜 화난다, 진짜. 어, 어, 아, 전화가, 아까 끊었는데, 잠깐 좀 답답해가지고.
아, 화난 건 아니고 그냥 좀 뭐 짜증이 조금 나가지고. 근데 뭐 방법이 없잖아. 그냥 해야지. 왜, 나? 아, 얼굴이 빨개? 어, <laughs>
INFP,
어, 아, 그, 아, 아니야. 계속 얘기해. 어. 응. 와, 진짜 개빡치네. 또 내 탓하네, 또. 얘는, 와, 지금 지 탓 아니라고 끝까지 저 책임 전가하려는 거 봐, 진짜. 와, 진짜 인성 문제 있다. 대한민국 어쩌냐. 아, 진짜 인성. 아, 진짜 화난다. 어떡하지? 어, 그치. 그래도 자료 수집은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정리를 좀 더 깔끔하게 했어야 했나 싶네.
ESTP,
아니, 근데 그건 아까 말한 거잖아. 어? 내가 지금 이유를 물어봤지. 너 네 핑계 대래? 내가 지금 솔직히 말해서 진짜 개빡치거든? 진짜 폭발 직전인데 굉장히 참고 있는 거야, 지금. 응? 그러니까 자꾸 말 돌리지 말고 내 성격 알잖아. 진짜 본론만 얘기해, 본론만. 진짜 개답답하니까.
ENTP,
아니, 내가 선인장을 보고 앉은 인장이라고 드립을 칠 수 있는 거잖아. 그건 누가 봐도 드립이잖아. 아, 생각을 해봐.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 누가 봐도 드립이잖아. 근데 왜 이런 드립을 치는 걸 네가 이해를 못하는 게 왜 내가 비정상이냐니까? 왜 날 비정상으로 규정해? 네가 뭔데? 무슨 권리로? 아, 이건 화가 난 게 아니라 흥분한 거지. 응?
ESFJ,
아니, 그건 예의가 없는 거지. 아니, 이건 예의 문제지. 아, 내가 화가 안 나게 그래, 뭐. 나도 똑같은 사람 되고 싶진 않다. 그래, 뭐. 그럴 수도 있지. 어. 근데 진짜, 그건 진짜 예의가 진짜 쓰레기야. 진짜 그렇게 살면 안 돼. 야, 내 주변에 그런 사람 다 한 명도 없어, 진짜로. 아니다, 됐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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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냥 소주 한잔 하고 그냥 풀어야겠다.
ENFJ,
어? 아니, 뭔 말을 그렇게 해? 아니, 듣는 사람 기분, 아니, 근데 물론 내가, 그래, 너의 기분을 미처 신경 못 쓴 거는, 그래, 미안해. 나도 좀 완벽하지 못했는데, 솔직히 진짜 몇 번씩 몇 번씩 욱하는 거 내가 많이 참았거든? 근데 난 진짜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게 진짜 싫어. 솔직히 말해서. 나 너랑 싸우기도 싫고 이런 말하기 싫은데, 아, 물론 나도 잘할 테니까. 어, 너도 좀, 그 부분은 좀 조심해줬으면 좋겠어. 어우, 씨, 진짜 내가 참는다. 내가 참아. 아우.
ISTP,
네. 아, 또 지랄하네. 또 지랄해. 네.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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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고 그냥 하고 퇴근해야겠다. 네, 네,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INTP,
네. 아, 지랄 시작. 아, 타일 모양이 이게, 이건 타일을 어떻게 설치했을까? 직각이네. 네, 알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ESFP,
지가 하겠다고 해놓고, 자기한테 시켜달라고 해놓고, 이제 와서 자기만 시킨다라고 무슨 사람을 갑질하는 사람처럼 만들고 있어. 나 웃겨 죽겠어. 아니, 화가 난 건 아니고. 그러니까, 억울하잖아. <laughs> 억울하잖아. 되게 인성 이상한 사람처럼 만들잖아. 아니, 내가 시켰어? 지가 하겠다고 한 거잖아. 와, 진짜 뭐 사람을 그렇게 쓰레기로 만드냐, 진짜로. 아, 화난 건 아니고, 화난 건 아니고.
ENFP.
어, 이쪽 길인 것 같아. 이쪽으로 가자. 이쪽, 아니, 이쪽으로 꺾어서 가면은, 근데 잠깐만, 잠깐만. 우리 지도를 좀 보고 갈까? 아, 혹시 모르니까. 봐봐, 봐봐. 그지? 어, 이쪽이 맞지? 이쪽이네, 이쪽으로 가야 돼. 이게 남쪽이야. <laughs> 어, 아, 아니야. 괜찮아. 뭐.